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잔설이 왔네요. 눈이 왔습니다. 눈이 왔는데, 에, 오늘 얼마 전에 에, 산소 작업을 한 에, 곳으로 제가 다시 현장에 한번 가봅니다. 눈이 와서 올라가기가 조금 아, 조심스럽습니다만은 그래도 올라가는 데는 큰 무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서 한 사백 미터를 가야지만이 예, 묘역이 나옵니다. 그래서 묘역을 조성하고 그 후에 아, 상태가 어떻게 예, 잘 관리되고 있는지 제가 아, 현장을 한번 가봅니다. 아, 지금 숨이 좀 가쁘네요. 아, 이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갑니다. 예, 나무 사이로 예, 잔설이 내려서 이렇게 하얗게 눈길을 만들었습니다. 해발이 높은 곳이라서 예, 아래쪽에 비가 오면 예, 눈이 내립니다. 아, 오늘 또 눈 예보가 있습니다만은 아, 제가 이 묘역을 둘러보고 저 아래쪽에 예, 이분의 선대 묘역이 있습니다. 선대 묘역에 예, 울타리 작업, 울타리 작업을 아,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울타리 작업을 마무리를 하면은 아마 예, 이분들이 부탁한 산소 작업은 아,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산소에, 예, 산소가 있는 곳이 있는 곳에 예, 막 도착했습니다. 여기에도 아, 제열을 하고 산소 작업을 하면서 하고 난 후에 예, 울타리를 쳤습니다. 그래서 현재 제가 현장에 도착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관리가 잘 되고 있네요.
현장에 왔습니다. 또 이분들이 이 뭐 멧돼지가 온다고 이렇게 락스까지 이렇게 갖다 놓고 어, 이렇게 했네요. 그런데 멧돼지 올 일이 없습니다. 멧돼지 올 일이 없고 어, 좋은 자리에는 양명하게 이렇게 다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예, 참배를 하고 제가 산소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침에 해가 잘 들고 있습니다. 예. 아, 지대가 높아서 손이 시립니다. 날씨가 차서, 겨울 날씨라서 아, 손이 찹네요.
예, 선대묘역 울타리 망 작업을 마쳤습니다. 어, 지금 마무리하고 하산합니다. 하산하는데 한방눈이 막 내립니다. 한방눈이 엄청 내립니다. 빨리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같이 일하신 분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하고, 예, 하산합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